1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7장 31절에서 37절까지 말씀. 저희가 함께 한 절씩 일어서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성경 퀴즈 대회가 있는 날이니까 아마 성경 읽으시면서 오늘 이거 에바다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오늘 에바다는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네, 속으로 이 말씀 드릴 때 아, 나오는구나 생각하셨을 텐데요. <laughs> 네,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후반기 사역을 감당하시면서 지난주에 저희가 말씀을 나눴을 때 두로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두로 지방을 가셔서 거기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 집에 들어갔는데 예수님이 오신 소식이 퍼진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쉬시기 위해서 조용히 사람들 몰래 가셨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오신 것을 알고 그곳에 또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중에 수로보니게 여인이 찾아와서 자신의 딸에게 들려있는 그 귀신을 쫓아달라고 간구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처음에 청을 들어주시지 않았지만 그 여인이 말하는 것을 들어보시고 딸에게 들려있던 귀신을 쫓아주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지난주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눴습니다. 그 사건이 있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이제 두로 지방을 나오셨어요. 31절 보면 두로 지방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셨냐면 시돈을 지나고 그 다음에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해서 갈릴리 호수에 이제 오시게 되었습니다. 시돈이라는 곳은 이 두로 지방에서 동북쪽으로 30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다시 밑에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데가볼리 지방이 있습니다. 이 데가볼리 지방은 10개의 도시가 하나의 행정구역으로 모여 있는 곳이에요. 이 데가는 열이라는 뜻입니다. Ten.
네, 그리고 볼리는요, 폴리스예요. 도시. 그래서 데가볼리는 10개의 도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때 다 이렇게 행정구역 하나로 묶여서 이제 모여있던 도시인데 여기는 이방신을 많이 섬겼습니다. 이 데가볼리 지역은 지금 어디냐면 요르단 지역이에요. 거기에 가면 아주 큰 신전도 있고 그 로마의 상징이었던 그 원형 경기장도 있고 아주 도시가 큰 곳이었습니다. 사람들도 많았고 왕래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 사람들이 각종 신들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에 대해서 모르는 이방 지역이었던 것이죠. 근데 자신들이 섬기고 있는 이 신들, 여러 가지 신들이 있었는데 그 신들보다 예수께서 오셔가지고 행하신 일들을 보니까 너무나도 뛰어난 거 아니겠습니까? 비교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시돈이나 데가볼리에서 사실 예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거나 가르치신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과 그곳에서 시간을 보내시고 갈릴리 지역으로 이렇게 오시게 되었는데요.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 소식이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어지고 사람들이 예수를 쫓아서 따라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 갈릴리 지역에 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갈릴리 지역에 왔을 때도 예수님께서 사실은 제자들과 조용히 시간을 보내면서 마지막 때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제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싶어 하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는 갈릴리 지역이라고만 나와 있는데요. 마태복음 15장 29절에 보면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갈릴리에 있는 어떤 산에 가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갈릴리 호수 오른편에는요, 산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구약시대에는 바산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바산의 암소 이런 말씀 성경에서 보셨죠? 고원이었기 때문에요. 거기에 푸른 초장이 있었고 거기서 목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은 그곳을 골란 고원이라고 불러요. 골란 고원. 그곳에 요즘엔요, 사과가 아주 유명합니다. 성지순례 갔을 때요, 그곳에서 나온 사과를 한번 맛봤는데요. 아주 알은 작은데 너무나 달더라고요. 근데 그곳이 그런 곳이었어요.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그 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과 시간을 보내시기를 원했는데 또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찾아왔습니다. 근데 찾아올 때 이 사람들이 본인만 온 것이 아니에요. 본인들만 왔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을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그냥 일반 사람이 아니라 각종 병자들을 예수님 앞으로 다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5장 내용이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보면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진 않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는 그냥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고 그냥 놀라기만 하고 와, 대단한 일을 행하는구나 라고만 이렇게 표현했지만 마태복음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왜 그랬어요? 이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은요, 자신들의 신은 하나님이 아니고 아세라 신이나 다른 헬라 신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신에게 영광을 돌리기 시작한 거예요. 마태복음 9장 8절의 말씀 보면 유대인들은 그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이방인들도 이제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안타깝게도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신이 아닌 거예요. 유대인들의 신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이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제는 하나님을 이제는 궁금해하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힘쓰는 사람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교훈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이 사건 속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 속에는요, 버림받고 소외된 자들을 외면하지 않는 이웃들의 모습이 나와요. 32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보면 두 가지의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와요. 귀를 먹었고 또 말을 더듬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어릴 때 심한 병이 들어서 말을 더듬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이제 듣지 못하게 되니까 그 전까지는 조금 말을 배웠고 조금 하다가 이제 귀가 들리지 않음으로 인해서 말하는 것이 어려워진 이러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듣고 싶어도 들을 수가 없고 말을 정확하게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이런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그의 삶은 얼마나 불편하고 비참했겠습니까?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던 사람들, 이런 장애가 없는 분들에 비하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이러한 사람을 가족들이 데리고 오지 않고 이웃들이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아마 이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이 가족들로부터 외면을 당했거나 버림을 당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너무나도 보살피는 것이 힘들다 보니까 가족들이 떠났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웃들이 이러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 앞에 나올 때, 그래, 우리가 함께 사는 이 아무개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고 있는데 예수님을 만나면 고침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몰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사람을 데리고 나온 겁니다. 소문을 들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합니까? 이 사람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 앞에 앉혀놓고, 예수님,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장애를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안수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처럼요, 우리 주변에 소외된 자들을 주님 앞에 인도해낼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주님은 저희들에게 동일한 본을 보여주셨어요. 소외된 자들을 찾아가 주셨고, 외면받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 주시고, 아프고 힘든 자들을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그들을 따뜻하게 품어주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소외된 자들을 찾아가기보다는 자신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또 내가 소외된 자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고자 하는 분들보다 나에게 좋은 이웃들이 생겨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 내가 누군가에게 좋은 이웃이 되고자 하는 마음보다 내 주변에 있는 자들이 나의 좋은 이웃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분들에게 좋은 이웃이 돼주는 일에는 특별히 관심이 없어요. 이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라면 우리는 누구나 다 소외된 자들을 찾아가고 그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려움을 당해보셔서 아시잖아요. 어려움을 당할 때 가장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내 마음을 이해해주고 위로해주고 내 옆에 함께 있어만 줘도 나와 가깝게 지내는 그분이 정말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외면하지 않고 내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참된 위로가 됩니다. 이러한 이웃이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이웃이 필요한 것처럼 또한 우리 모두가 그런 다른 분들에게 그런 이웃이 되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이 장애를 가진 분은요, 주변에 있는 분들이 이 사람을 생각했고 정말 이 사람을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신 그곳으로 모시고 왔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지고 보면 저희들도 영적으로 어떻게 보면 소경일 수도 있고 벙어리일 수도 있고 귀머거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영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는 자들을 우리가 그냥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런 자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우리는 이웃들을 이끌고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5절에 보시면요, 주님께서는 정말 그러한 자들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셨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신분을 버리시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하늘의 영광을 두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죄인된 저희들과 친구 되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저희들에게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언제나 이 예수님의 이 사랑을 기억하고 우리의 친구 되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의 이 모습을 기억하면서 저희들도 소외된 자들을 찾아가고 그들의 진정한 이웃이 되어줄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의 진정한 이웃이 되는 거 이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또 한편으로는 또 이것이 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시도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시도했습니다. 이 분을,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을 예수님 앞으로 인도해냈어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문제를 내려놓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간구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오늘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자들처럼 주변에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을 주님 앞으로 모시고 오십시오. 그것이 여러분들이 진정한 그들의 이웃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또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주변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것이야말로 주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이웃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 주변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주님 앞에 그들을 인도해내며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 이 질병을 가지고 있었던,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자를 고쳐주신 예수님이 나옵니다. 고쳐주시는 예수님. 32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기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칠 때 안수한다. 그래서 안수해달라고 이야기했어요. 이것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정해놓은 거죠. 사람들의 생각 속에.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는 제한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방법으로 주님께서는 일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다 좀 특이한 방법으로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병자를 고치시는데요. 33절, 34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에게 단순히 안수하셔서 고쳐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 사람에 대한 특별한 마음을 표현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데리고 사람들로부터 떠나 단둘이 시간을 갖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장애를 고치시기 위해서 행하신 7가지 행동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셨다는 거예요. 왜 그랬겠습니까? 아마 사람들 앞에서 장애를 갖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드러내는 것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또 모시고 온 사람들은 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지만 그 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을 무시했을 수도 있어요. 예수님은 그 마음을 아시고 그를 긍휼히 여기셔서 따로 데리고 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특별히 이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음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손가락을 그 양귀에 넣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 귀가 양쪽이 다 들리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손가락을 양귀에 넣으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서 이 병자에게 예수님께서 이제 이 귀를 고쳐주실 것이다라는 뜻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침을 뱉으셨어요. 이 침을 뱉는 것은 그 당시에 침을 이용해서 치료하는 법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 사람에게 안심을 시키기 위해서 이것은 그냥 노멀한 것이다라고 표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예수님께서 그의 혀에 손을 대셨어요. 손을 대시면서 예수님께서 또 이 사람이 장애가 있음을, 말하지 못하는 장애가 있음을 아시고 내가 이것도 케어해 줄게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우러러 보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보셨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이제는 이것을 맡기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술적인 능력으로 이 사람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사람을 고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탄식하셨어요. 이 탄식은 무엇이냐면 이 사람의 아픔과 슬픔과 고통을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마음을 표현하면서 지금 앞에 서 있는 이 사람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 이 사람에게 전달되도록 예수님께서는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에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아람어인데요. 이 에바다라는 뜻은 열리라라는 뜻이에요. 지금 닫혀있는 귀와 닫혀있는 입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으로 선포하시자마자 열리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고 또 이 사람의 아픔도 잘 알고 계셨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의 마음을 보듬어 주시면서 편안하게 해주시면서 명하셨던 거예요. 말씀으로 치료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명령하신 이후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말을 더듬었던 자가 이제는 혀가 풀려서 말이 분명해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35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귀먹어서 듣지 못했던 자가 이제 듣게 되었고, 말을 어눌하게 하고 더듬었던 자가 이제 말을 완전하게 할 수 있게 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분이 이제는 정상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불편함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저 에바다라고 말씀하셨을 뿐인데 그 에바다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의 순간적인 반응이 이렇게 질병 치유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귀머거리가 듣게 된 것만으로도 놀라운 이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더 나아가서 말을 더듬었던 자가 이제는 어떤 이렇게 말하는 티칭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말을 하고 정상인과 다를 바 없이 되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아이들도 말을 배울 때 단어를 배우고 많이 듣고 또 말을 해봐야 그것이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이후에 바로 모든 것이 되었습니다. 기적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일하시면 이렇게 고쳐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질병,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많이 힘들어 하시잖아요. 여러분, 저도 조금 이렇게 몸에 이상이 생기고 조금 생각지 않았던 일들이 일어날 때, 아, 왜 이런 일이 생기지라고 고민을 하고 걱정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럼 주님께서 저희들을 친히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치료하실 때요, 순종하십시오. 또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 약을 바르거나 약을 먹거나 의사를 만날 때요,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이 의사를 통해서 저를 치유해 주십시오. 이 약을 통해서 우리를 고쳐주십시오. 주님께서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 속에서 말 못하고 듣지 못했던 자를 치유하신 것처럼 저희들을 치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속에는요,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 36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경계하실수록, 경고하실수록, 이 말은요, 예수님께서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로 오셨다라고 오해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경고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른 곳에 가서 아무것도 말하지 말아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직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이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구속의 사역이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일어나는 일로 인해서 아, 이분이 우리의 왕으로 계신다면 우리는 너무나 좋겠다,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경계하시면서 경고하신 거예요. 다른 데 가서 말하지 마라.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예수님께서 경고하면 할수록 가는 곳마다 예수에 대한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누구를 고치셨는지, 어떤 분인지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사실을 놓고 보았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거다라고 말해요. 사실이죠. 사실 예수님이 말하지 말라고 한 것을 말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기적을 맛보았을 때 예수님께서 전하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할 수밖에 없는 그 뜨거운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 사람들처럼 전하고 싶은 마음이 가슴속에 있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자신들이 놀랐던 예수님의 행하신 이 기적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상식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 일어났는데 이 사실을 알리지 말란다고 어떻게 알리지 않을 수 있겠어요? 사람들이 입이 근질근질 됐겠죠. 한 사람에게라도 더 이야기하고 싶어서 오늘 이런 일이 있었는데 내가 그걸 봤어 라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증인이야. 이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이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마태복음 15장 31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여러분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사랑에 감사하면서 영광을 아버지께 돌리지 않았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가서 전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험한 자들은요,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사람들에게 가서 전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이구동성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복음의 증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만났고 예수로 인하여서 구원받은 새 생명을 얻은 여러분 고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아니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여러분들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가는 곳마다 전하셔야 돼요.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을 듣고 복음을 만난 자들은요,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우리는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복음의 소식을 들으면서도 그것을 안 들으려고 해요. 자신들에게 좋은 말만 들으려고 합니다. 자신들에게 듣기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죄를 짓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죄 가운데서 살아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도요, 자신들이 보았을 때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전합니다. 말을 해요. 이것이 좋대. 지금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된대. 지금 들어오면 나중에 큰 돈을 벌 수 있대. 이런 이야기를 너무나 많이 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그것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키는, 손해보게 만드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잖아요. 여러분, 이런 일들을 하는 일에 여러분들 연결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소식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앞장서고 쓰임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가 바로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일에 여러분 앞장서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주신 그 이유는 소외되고 외면당하고 힘들고 어렵고 아픔 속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그 다리 역할을 하도록 저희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자녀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은요, 어떤 대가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꼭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내가 복음을 전해줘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 기쁨 때문에 자연스럽게 복음이 나를 통해서 전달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원의 은혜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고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으로부터 질병을 치유받은 이 사람은 어떠했을까요? 직접 그 기적을 경험한 당사자였기 때문에 아마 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내가 예전에는 이렇게 말을 하지 못했고 내가 듣지 못했었는데 지금은 들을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렇게 선포하고 전하지 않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렇게 소외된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런 분들에게 진정한 이웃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이 질병 속에 있었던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자를 고쳤던 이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의 긍휼과 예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도 본받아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그것을 전하길 바래요.
그리고 저희가 함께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한 목소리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 매일매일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많으신 주님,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이 어려움 속에 있었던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가가셨던 주님의 이 마음을 저희들이 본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이웃을 그냥 두지 않고 주님께로 인도해낸 주변의 이 사랑이 많은 그 이웃의 모습을 저희들도 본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소외된 자들을 찾아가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품으며 하늘나라의 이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 귀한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살아가는 삶 속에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저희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정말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이 자리를 몰려들어 함께 예배하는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께 모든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성도로서 부족함 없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